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2021년 첫 번째로 출시가 된 에어조던 1 레트로 하이 OG 모델입니다. 매년 다양한 루머와 정보들이 미리 나오며 항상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북미는 1월 9일 발매를 진행하지만 국내에는 1월 2일 선발매를 진행했습니다. 새로운 스타일의 에어조던 1 레트로 하이 OG 볼트 골드 모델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2020년 조던 브랜드는 많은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특히 women's 라인의 확대와 신작뿐만 아니라 에어조던 1 모델의 다양한 라인을 선보였습니다. 하이뿐만 아니라 미드와 로우 컷의 스타일은 다양한 소재와 컬러 조합을 선보이며 성별과 연령에 상관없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2021년에도 에어조던 1의 인기는 계속 이어질 듯합니다. 처음 출시되는 2021년 봄 레트로 컬렉션 중 하나로 클래식 실루엣에 새로운 해석을 담아냈습니다. 볼트 골드 모델은 이전 에어조던 1에서 사용된 다양한 디자인 단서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나이키 클래식을 상징하는 오리지널 블랙 컬러 바탕에 각면마다 강렬함을 상징하는 레드 컬러 나이키 swoosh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는 에어조던 레트로 하이 OG 화이트 블랙 볼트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운동화의 실루엣은 클래식 에어조던 1 레트로 하이를 바탕으로 전체적으로 독특한 컬러감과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갑피는 tumbled 천연 소가죽 소재를 사용했으며 화이트, 블랙, 골드 컬러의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기본적인 구성처럼 보이지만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디테일을 적용했습니다. 신발끈이 시작되고 끝나는 아일렛 부분은 각각 접이식 플랩 형태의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던 윙 로고가 새겨진 카라의 가죽 부분은 볼트 컬러로 되어 있으며 발목을 보호하는 안쪽의 노출형 폼 소재는 화이트 컬러의 기포 형태가 특징입니다. 설포 역시 클래식 노출형 폼 소재로 골드 바탕에 볼트 컬러로 stitching 처리되어 있습니다. 설포 라벨은 투명 소재로 되어 있으며 앞뒤가 뒤집힌 태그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빈티지한 감성에 맞는 세일 컬러의 신발끈과 보조의 블랙 컬러 신발끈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중창 또한 화이트 컬러 대신 세일 컬러를 사용해 모델의 감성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블랙과 화이트 컬러의 안감을 사용했으며 안창에는 화이트 컬러 위에 볼트 컬러의 나이키 에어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밑창은 블랙 컬러의 오리지널 패턴이 적용되었습니다. 275 사이즈를 기준으로 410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볼트 골드의 경우 컬러와 소재면에서 호불호가 있는 모델입니다. 오리지널 실루엣을 갖고 있지만 디테일 면에서 많은 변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화이트, 블랙, 골드 컬러의 조합까지는 인기 요소이지만 볼트 컬러, 노출형 설포와 발목의 기포형 폼 소재는 인기에 반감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resell 마켓에서 가격 상승이 크지 않은 부분이 이러한 부분을 반영해줍니다. 그러나 독특하면서 밝은 에너지를 주는 컬러와 소재의 조합은 기존에 발매되었던 에어조던 1의 식상한 컬러 조합과는 다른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세일 컬러와 블랙 컬러의 신발끈을 교체해주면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기본이 되는 세일 컬러 신발끈과 카키 컬러의 카고 팬츠와 매치했습니다. 이번에는 밴드형으로 된 조거 스타일의 핏으로 하이컷의 실루엣이 좀 더 잘 보이게 연출했습니다. 발목의 볼트 컬러와 설포 라벨의 투명 태그가 돋보이며 컬러면에서도 카키 컬러와 은근 매치가 잘 됩니다. 데님 소재나 밝은 컬러의 팬츠와는 자칫 코디하기 어려워 보일 수 있으나 어두운 계열의 의류와 매치하면 세련되고 감각적인 훌륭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상의도 가볍고 편안해 보이는 오버핏 스타일의 맨투맨과 입어봤습니다. 블랙 컬러의 신발끈으로 교체하여 스타일링한다면 가장 기본적인 에어조던 1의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발목 아랫부분은 가장 이상적인 컬러 조합으로 화이트와 블랙의 앞부분, 측면을 갖고 있으며 뒤꿈치의 옐로우 골드는 확실히 포인트를 줍니다. 또한 세일 컬러의 중창은 빈티지한 멋이 있습니다. 설포 부분의 골드 세일 컬러는 거의 화이트에 가까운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투명 설포 라벨과 발목 볼트 컬러 조던 윙 로고는 확실히 튀는 느낌으로 개인에 따라 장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가장 자주 입고 있는 오버핏 벌룬 팬츠 블랙과 매치했습니다. 와이드한 바지 너비와 적당히 신발을 덮는 듯한 핏은 멋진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블랙은 역시 어디에도 스타일링하기 쉬운 컬러입니다. 2021년에도 조던 브랜드는 다양한 에어조던 컬렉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2020년에 이어 2021년에도 레트로 패션의 트렌드로 에어조던 1의 인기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거의 유사한 실루엣을 보여주는 덩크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레트로 패션 트렌드는 돌고 돌아서 다시 왔습니다. 에어조던 1 레트로 하이 OG 모델은 그런 면에서 상징과도 같습니다. 갖고 있거나 구매할 예정이시라면 관리를 잘 하셔서 오래오래 신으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시계처럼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셔도 될 듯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